자, 어제 했던 것처럼 이제 이어서 내용을 시작할 건데, 자, 어제 마지막으로 했던 내용이 if문, 그러니까 조건문에서 if문의 이제 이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고 문제를 한 두 개 정도 풀어봤죠. 자, 이 내용을 했는데, 이 내용을 싹 좀 지울까? 자, if문을 쓰실 때 이제 if라고 쓴 다음에 조건식이 들어갔고요. 그 다음에 중괄호 안쪽에는 이 조건이 참일 때, 즉 true일 때, 근데 이제 C 언어에서는 1과 0으로 구분을 짓죠. 1이 true고 0이 false다. 그리고 이 조건식이 즉 1일 때 실행할 게 뭔지 실행문을 이제 이렇게 적어주는 게 if문의 문법이라고 했어요. 자, int age에다가 제가 35라고 넣을게요. 그 다음에 printf. 그리고 실행을 하면은 전부 다 나오는 게 맞죠. 자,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는 우리 코드를 실행을 하면은 이 메인 함수라고 하는 거 안쪽에 제일 첫 번째는 이제 변수, 즉 공간이 만들어지고요. 그 다음에 printf라고 하는 출력 이라고 하는 얘네들이 전부 다 실행이 된다. 따로 설명은 안 할게요. 어제 설명했으니까. 자, 그래서 이제 여기다 제가 조건을 한번 줘보겠습니다. 영유아의 조건을 그냥 제 임의로 한번 줘보겠습니다. 이렇게 되겠죠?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이 부분도 이렇게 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여기서 이제 실행을 하면은 뭐가 나와야 되죠? 자, 실행을 했어요. 그럼 뭐가 나와야 돼? 자, 30대가 나왔어요. 자, 이거 30대가 나온다라는 거를 우리는 이제 사람이기 때문에 이 int age라고 하는 변수의 값에 35라고 넣어줬고, 즉 얘는 나이의 값을 담고 있는 변수예요. 그래서 그때 당시에 출력은 이렇게 나와야 된다라고 우리가 미리 알 수가 있다. 그거는 사람이기 때문에 가능하다. 컴퓨터는 모릅니다. 똑같이 여기다 적어보면은 자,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우리가 1번 보기를 보고 이건 정답이 아니야. 이것도 보고 정답이 아니야. 이것도 봤더니 정답이 아닙니다. 근데 얘를 봤더니 어때? 어? 얘가 정답이네 라고 해서 이렇게 체크해 놓고 그 밑에 있는 나머지 보기는 보통은 보지 않아요. 왜? 이미 정답이 위에서 나왔기 때문에. 그렇죠? 근데 지금 여기서 하는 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, 뭐야 이거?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냐면 지금 계속 이렇게 실행을 이렇게 해요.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에서 요 조건을 봅니다. 그 다음에 거짓이네. 실행 안 해요. 자, 실행을 요것도 마찬가지로 조건을 보면서 요 if문이 실행이 되겠죠. 자, 요 안쪽에는 이 프린트 실행 안 한다. 왜? 거짓이니까. 요것도 봤더니 똑같아요. 실행 안 해요. 얘도 어때요? 봤는데 어? 조건이 참이네. 안쪽에 요거 30대라는 게 출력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도 가서 또 조건을 보고 거짓이네 하고 실행을 안 해요. 우리 눈에는 30대가 나와야 되는 것, 30대가 나온 것처럼 얘만 딱 실행하는 것 같지만은 결국에 실행은 여기서부터 요 안에 끝까지 전부 다 실행을 하고 있는 현재 상황이다. 그러니까 여기랑은 좀 다르다라는 얘기예요. 요거 설명했었을 때랑 여기까지 우리가 봤을 때 아닐 수도 있어. 근데 정답이 나오면은 밑에 있는 걸 보지 않는데 얘는 뭐다? 현재 전부 다 확인을 하고 있다. 실행을 전부 다 한다는 얘기예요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그 말은 요만큼 제가 표시를 해볼게요. 요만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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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 이만큼. 제가 이렇게 표시해 놓은 것들 있죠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덩어리입니다. 그러니까 다 따로따로라는 거예요. 요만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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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만큼. 그러니까 서로 아예 그런, 그러니까 서로 다 각각 한 덩어리인 if문들이 총 다섯 개가 있는 겁니다. 근데 이거를 이제 제가 여기다가 else if라고 이렇게 앞에다 else를 붙여줄 거예요. else if가 되죠. 자, 이렇게 하고 실행하면은 뭐 나와요? 똑같이 30대가 나온다. 아까랑 다른 거는 뭐냐? 아까 전에는 자, 요거 실행하고 우리가 그러니까 처음부터 비교를 하고 마찬가지로 여기 봤더니 참이어서 출력을 합니다. 그리고 얘는 또 조건을 보고 난 후에 거짓이기 때문에 실행을 안 했어요. 근데 여기서 뭐냐면은 else if로 이렇게 다 써주면은 이만 각각 따로따로였던 이 다섯 개의 덩어리들이 이제는 이만큼이 한 묶음이 됩니다. 그래서 만약에 지금은 30대가 나왔지만 제가 이 변수의 값을 25라고 주면은 요게 이제 출력이 되겠죠? 그럼 요거 출력하고 나면은 그대로 if문은 종료가 됩니다. 이미 이 안쪽에 위에서 먼저 조건이 참이어서 실행문이 실행이 됐기 때문에. 그러니까 이렇게 묶어놨을 때 하나라도 뭔가 먼저 실행이 되면 그대로 그 즉시 조건문은 종료가 된다라는 거. 자, 그러니까 아까 전에는 요거까지 실행을 했지만 지금은 한 덩어리가 됐기 때문에 이 위에 참이 나와서 조건이 참이기 때문에 얘가 실행됐기 때문에 요 아래에 있는 이 else if라고 적혀있는 이 부분은 실행을 하지 않는다. 근데 이제 이 else if라는 거 있죠. Else if. 요거를 쓰려면은 if문은 하나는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. 그래서 if문부터 해가지고 현재 여기 제일 아래에 있는 else if 있죠. 여기서 이 처음부터 여기까지 실행되는 중에 이 안쪽에 하나라도 참이 돼서 조건문 안쪽이 실행이 되면은 그대로 이 조건문 종료가 돼요. 그러니까 여기서 통과하고 여기서 실행이 됐다. 만약에 안쪽에 그럼 여기 조건이 참이라는 뜻이잖아요. 그럼 얘는 실행을 안 하고 그대로 종료 빠져나온다라는 겁니다. 자, <clears throat> 그럼 여기서 제가 이거 뭐 나올까요?
자, 승아님 뭐 나올까 이거? 뭐가 나와야 맞는다? 10대가 나오는 게 맞아요. 자, 어제 우리 했을 때 문제 중에 여기 1이라고 있던 거 기억나시죠? 여기 1은 뭐야? 무조건 실행한다라는 거예요. 무조건 무슨 짓을 해도 안쪽에 조건은 무조건 참이기 때문에 실행문은 무조건 실행이 된다. 그럼 아까 제가 한 말이 뭐예요? if문부터 여기까지 실행되는 중에 조건이 하나라도 참이 돼서 조건문 안쪽이 실행이 되면 그대로 if문은 종료가 된다라고 했죠. 여기서 참이 나왔기 때문에 그대로 종료가 된 거예요. 나이는 35살이어서 얘가 나올 것 같지만. 자, 그 다음에 이런 문제 같은 것들 있죠, 보통. 자, 이런 보기가 주어져. 1번을 봤더니 아니야. 그래서 2, 3, 4번도 봤더니 아닙니다. 문제가 잘못되지 않는 이상 이런 보기가 다섯 개가 주어졌을 때 1번부터 4번까지 정확하게 체크를 했을 때 아니다라는 게 나왔으면 정답은 무조건 이거예요. 그냥 볼 필요도 없어요. 맞나요? 자, 그럼 여기도 똑같이 자, 이렇게 됐을 때 출력하면은 40대 이상이 나와요. 그쵸? 40대 이상이 나온다. 근데 여기서는 뭘 하고 있는 거냐면은 마지막에 이 40대 이상이 나오기까지 앞에 영아, 유아, 10, 영유아, 10대, 20대, 30대 요 과정을 다 조건을 만족하지 않아야 여기까지 온단 말이야. 여기까지 내려왔다라는 거는 무조건 얘는 실행해야 된다는 뜻이에요. 그럴 때 여기는 else if가 아닌 else를 써줍니다. else에는 조건이 없다. 그래서 아까랑 똑같이 40대 이상이 나오지만 여기까지 이 조건문이 들어왔을 때, 여기까지 진행이 됐을 때 요 안쪽에는 얘가 실행되지 않는 얘가 얘는 그냥 무조건 안에 있는 얘가 실행이 된다. else는 그럴 때 씁니다. 자, 그래서 <clears throat> else와 이제 else if와 이것 또는 else 요거를 쓰기 위해서 반드시 if문 하나가 필요하다 라는 거. 그 다음 아까 말한 것처럼 자, if부터 else까지 실행되는 중에 하나라도 참이 돼서 조건문 안쪽, 즉 실행문이 실행된다 면 그대로 if문은 종료가 된다. 자, 그리고 이제 if 그 다음에 else if의 조건을 실행하지 않고 Else 통과한다면 else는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else에는 조건을 쓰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돼요. Else를 썼을 경우에는 조건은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예요. else 쓸 때는. 자, 요거를 올려드릴게요. 일단 이만큼 했던 거를 똑같이 올려드릴 거고 if, else if. 그 다음에 문제까지 올려놨어요. 자, 문제를 올려놨는데 문제를 가져와서 보면은 여기에 나이를 입력하라고 하잖아요. scanf는 나중에 배울 거예요. 그래서 문제를 받으시면은 여기 있죠. 요거는 그냥 지우세요. 요 부분 지우세요. 그냥 scanf 나중에 할 거예요. 자, 지우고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나이 값을 한 임의로 한번 정해보세요. 임의의 값으로 정해보시고 여기 조건에 and랑 or 없이 풀어야 된다라고 하지만 이거 써도 상관없고요. 정답의 버전이 총 3개 이상은 나와야 된다. 이런 거 다 무시하고 정답을 한 3개 정도를 만들어 보세요. 요거에 맞게, 요 문제에 맞게. 자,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그 scanf는 지워주시고요. 여기 age라고 하는 변수 옆에다가 여러분들 임의의 값을 넣어보시고 여기 버전 1, 버전 2, 그러니까 즉 할인 대상 또는 할인 대상이 아니다, 미할인이다 라고 나오면 돼요. 저거는 다 제거할게요. 여기도 어차피 이거는 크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하겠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할게요. 이렇게 하겠습니다. 정답의 버전이 여러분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 개가 나올 수 있고 여러 개가 나오지 않을 수가 있다. 자, 버전 1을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위에 일단 읽어봐야겠죠. 나이가 19세 이하. 그러니까 19세부터 그 밑에 이제 나이까지 할인 대상이고요. 60세부터 60세, 그러니까 60세 이상이면 60세 포함인 거잖아요. 그 이상의 나이는 할인 대상이다. 그 나머지 나이는 다 할인 대상이 아니다라는 얘기예요.
그래서 여기에서 할인 대상의 조건은 줄 때, 자, 여러분들 이거 쓸 때 착각하는 게 있는데 이렇게 쓰시는 게 아니에요. 자, if 쓰시고 여기다가 조건을 뭔가 막 적고 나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조건문을 써야겠다라고 하면은 자, if문이 하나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했죠. 자, if를 쓰시고 소괄호 열고 중괄호 열고 닫고, 자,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조건 쓰고 안쪽에 내용 써주고 이렇게 써야 나중에 안 헷갈려요. 자, 그래서 자, 나이가 뭐라고 했어요? 19세 이하면은 이렇게 적어줘야겠죠. 19보다 작거나 같다. 그때 여기는 참이 되겠죠, 이 조건은. 그 다음에 또는 나이가 60보다 크거나 같을 때 60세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이때는 뭐예요? 할인 대상인 거죠? 자, 할인 좀 짧게 적을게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미할인의 조건은 뭐예요? 나이가 19보다 클 때 맞나요? 그리고 나이가 60보다 작을 때 이때는 뭐다? 미할인이겠죠. 아이고. 미할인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게 무슨 조건이에요? 일단 할인과 미할인의 조건을 통해서 and or 사용해서 정답 버전 1 만든 거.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놓고 여기만 자, else if 만들어주면은 정답 버전 두 개 될 거고 여기서 이거 조건 다 빼면은 그냥 버전 벌써 3개가 나왔어요. 아무것도 안 하고 하나 만들어 놓고. 그러니까 버전이 1, 2, 3이라는 거는 결국에 일단 코드는 다 전부 다 달라요. 조금씩. 조건은 이제 뭐 비쌀 수 있지만 전부 다 다른 버전으로 하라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버전 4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러분이 어떻게 쓰는가에 따라서 버전이 여러 개가 나올 수가 있고 여러 개가 나오지 않을 수가 있다. <coughs> 자, 그래서 일단 여기 조건을 줄게요. 만약에 나이가 19보다 작다면 printf 여기는 할인인 거죠. 19세 이하면 할인의 대상인 거죠. 그 다음에 나이가 뭐예요? 60보다 크거나 같다면은 할인인 거죠. 자, 그 다음에 나이가 19보다 이때는 미할인인데 미할인은 조건이 하나 더 있죠. 더 붙어야겠죠. 이렇게 주면 안 되겠죠. 나이가 이렇게 60보다 작을 때 이때는 printf 미할인이다.
자, 이렇게 된 거를 보면은 뭐예요? 이 printf가 실행되기 위해서는 자, 요 조건이 참이어야 되고 제일 첫 번째로 그 다음에 요 조건도 참이어야 된다. 자, 이렇게 하면은 버전 4가 나왔고요. 여기서 버전 5로 바꿔놓고 이렇게 하면은 버전 5가 나온 겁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나면은 여기서 또 이렇게 복사해서 자, 버전 6 하면은 어떻게 할 수가 있다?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? 자, 나이가 15살이면은 할인 대상인 거예요. 제가 실행을 했을 때 버전에 1, 2, 3, 4, 5, 자, 6이 전부 다 뭐로 나와야 된다? 할인이라고 나와야 돼요. 다 똑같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. 자, 이렇게 하면은 자, 버전이 1, 2, 3, 4, 5, 6이 전부 다 할인이 나오고 자, 값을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값을 바꿔봐야 돼요. 자, 19이면은 할인 대상인 거죠? 자, 그 다음에 자, 55세면은 할인 대상이 아니죠. 미할인이라고 이런 식으로 나온다. 자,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떻게 이 문제에 접근을 하는가에 따라서 정답의 버전이 여러 개가 나올 수가 있고 뭐 두 개, 세 개만 나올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. 결국에 이 중에 뭐 겹치는 게 있을 수 있고 겹치는 게 없을 수가 있는데 버전은 만들려고 하면 더 만들 수는 있어요. 더 만들 수 있는데 일단 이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. 일단 자, 이거는 제가 정답을 올려놓을 건데 정답을 올려드릴 때는 이거보다는 좀 더 버전이 여러 개가 추가된 버전으로 올려드릴 겁니다.